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호섭이를 만나고 축구를 취미로 한 것이 언 일 년 반이 됐거든요. 둘이 같이 축구를 재밌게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뭘 할 거죠?
음, 사포를 배워볼 겁니다, 현댕이가.
네이마르의 그 화려한 기술, 실전에서는 쓸 수 없지만 그냥 간지나서 사람들 앞에서 내가 축구를 한다고 자랑할 때 쓸 수 있다는 그 사포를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laughs>
과연 내가 배울 수 있을 것인가?
배우러 가기 전에 사포 영상을 봐볼까?
응.
사포는 영어로는 사포가 아니야.
뭐야?
Rainbow flick이야.
레인보우?
네이마르가 하는 영상을 두 개를 보자.
음. 이게 진짜 짜증날 것 같긴 해. 저렇게 나를 넘기면 공이. 근데 이 네리, 네이마르 사포가 정직하지 않은 기술이라고 봐서 어떤 심판은 네이마르가 이 기술을 썼을 때 옐로 카드를 줬대요.
저기 그 현댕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자, 내가 나가서 보여줄게 이제.
가자!
근처 인공잔디 운동장에 왔어요. 먼저 섭이의 시범. 너무 잘하죠? 이제 제 차례.
그렇지.
잘가 나의 공. 몸을 앞으로 기울여야 공이 앞으로 간다고 해요.
앞으로 기울어 공을. 그래야.
신경 써서 몸을 기울인 다음 도전! 했는데 야, 쉽지 않더라고요.
오케이, 또 한 번 더.
이렇게 시도하고 시도하고 또 시도했는데 아직은 알쏭달쏭한 사포의 세계.
오케이. 그렇지. 그거야. 그건데 연습을 더 하면 돼. Right, our friend Patrick's gonna show us how to do it.
Yeah, let's go.
Show us something. Yeah.
지나가던 친구 붙잡아서 시켜봤는데요.
Yeah.
어려운 기술이긴 한가 봐요.
But he knows how to do it. I can tell. 아.
신발까지 벗어던진 패트릭.
오.
이제 잘 배웠으니 제가 해야죠.
여기 여기.
또 실패.
오호.
흠.
공을 봐야 돼.
공을 봐야 한다는 말에 열심히 공의 위치를 파악하면서 시도를 해봤어요. 그리고 갑자기 성공! <laughs>
여러분, 제가 한 번 했는데 근데 너무 아쉽게 찍혀서 다시 찍, 다시 해볼게요.
그래, 그리고 이번엔 컨트롤까지.
한번 성공하고 나니까 발 뒤꿈치로 공을 차는 게 점점 잘 되기 시작했어요.
그렇지. 오.
그러다가 또 이렇게 성공! 한 번 더!
야, 앞으로.
이제 다음 단계, 달려가면서 해보기로 했어요.
오. 좋아, 좋아.
달리면서 하니까 공을 띄울 타이밍을 잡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쯤에서 다시 보는 섭이의 시범!
잘한다.
시범을 봤는데도 나는 왜 안 되는겨? 헤매는 저를 위해서 섭이가 동작을 천천히 보여줬어요.
네이마르는 완전 인사이드라고 여기서. 걔는 이렇게. 어떤 거
근데 섭이 시범을 보니까 저랑 반대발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반대발로 해봤는데 훨씬 편한 거 있죠? 그래서 반대발로 다시 처음부터 연습했고요.
됐다.
짜잔! 대충 이렇게 감을 잡았답니다. 가만히 서서 하는 건 대충 할 수 있게 된 나.
야, 얘 천재야, 천재.
천재가 아니고 아까 내가 안 맞, 나한테 안 맞는 방법을 하고 있어.
축구 천재.
편한 발을 찾았더니 훨씬 쉬워졌어요.
뛰어가면서 할 수 있어요, 마스터야.
그래서 다시 뛰어가면서 사포하기 연습을 시작했는데요.
근데 자세는 맞아.
역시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도 뛰니까 좀 신나더라고요.
야.
공을 들어올리는 타이밍을 잡는 게 참 어려웠어요.
Good.
그래도 계속 시도하니까 스텝에 따라 하나, 둘, 셋 하는 리듬이 생겼어요.
어, 좋았어요. 오, 이거야.
그리고 드디어 달려가면서 차기 한번 성공!
오, 오케이, 잠깐 쉬는 시간.
응. 아이고 힘들어.
마스터의 기준을 정하자.
그래.
달리면서 할 수 있어야 돼, 일단.
응.
지금 서서 하는 거는 좀 되는 것 같거든. 그게 되면 나를 앞에 두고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네. 그래, 그러자. 해볼까 그럼?
응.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도전!
오,
이제 공을 들어올리는 타이밍은 익힌 것 같아요.
오, 좋아. 아이고, 아이고.
완벽히는 익힌 건 아니고요. 호호. 말랑말랑 조금씩 아쉬운 사포들이 이어지고 한 시간 정도 연습했더니 다리에 힘이 빠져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됐다. Good. 오늘은 여기까지.
첫째 날 연습 마무리는 우섭이의 원맨 연습. 다음 혼자서도 잘하죠?
아, 아, 저기까지.
그래.
가자. 둘째 날.
두 번째 연습 시작!
오?
이틀 쉬었다고 그새 사포를 잊은 나의 몸뚱아리.
오!
처음 시작하는 맘으로 하는 수밖에. 이날 유난히 친구들을 많이 마주쳤어요.
He's doing Korean Duolingo.
Oh, really? Oh, cool.
사포 해보라니까 공 날려버리고 가는 네이튼 보.
Bye bye, Chong.
다시 저와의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되게
드디어 하나 엇비슷하게 성공! 슬슬 저번에 몸에 익혔던 게 나오는 것 같죠?
오! 그런데?
음, 까불지 마.
또 머리 깨지면.
머리 깨지고 발목이 나갈 것 같은데.
야, 내 발목이 엄청 유연해서.
진짜 기형적으로 유연해서 발목이. 기형적으로 유연해. 어. 막 이렇게 밟아도 이렇게 꿍 디뎌도 아, 발목은 안 굽더라고.
아씨.
오이!
거의 성공!
내가 앞에 서 있어 볼까?
이제 네가 서봐봐. 어.
야, 내가
앞에 누가 있으니까 또 타이밍을 못 잡겠더라고요.
적절한 거리는 알아서 줄게. 야.
어디서 해야 되지? 어느 정도만 해야 되지?
<laughs> 근데 벌써 카메라.
호섭이한테 부딪힐까봐 무서워하느라 아무것도 못하는 나. 아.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용기를 내봅니다.
오!
조금씩 공이 뜨기 시작하니까 호섭이한테 몸을 던지는 걸 <laughs> 무서워하지 않게 됐어요.
미안해.
나중엔 거의 매트에 몸을 던지듯이 박치기!
아니, 나한테 오면
<laughs> 감이 안 올 땐 섭이의 시범을 구경합니다.
나 이걸로 잘 찍혀.
머리 위로 넘겨야 근데 진짜 속는 것 같아.
어, 내 머리 위로 넘기고 네가 서
호섭이가 조금만 더
오!
근데 이건 약간
작았으면.
You should be playing for England.
Thank you.
Yeah, she's currently playing for South Korea. That's where we're from.
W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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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it's a joke.
You wanna try?
I'm not as good as you. No, no, no.
이때 대화로 제 기가 살아났나 봐요.
오!
갑자기 이런 엄청난 사포를 해버렸어요!
다
우와, 나 성공했어.
근데 잠깐 축구의 신이 왔다가 가버렸는지 다시 하려니까 저것처럼 잘 되진 않더라고요.
까비.
그러다 보니까 섭이만 계속 맞았어요. 그리고 하나 더 나쁘지 않게 성공!
오이! 야, 이제 잘하네. 어.
한 시간 세탁기를 돌려놓고 온 거라 이쯤에서 끝내보려고요.
맞아. 무조건 돼.
아, 힘들다. 자, 이렇게 사포 도전에 성공했고요.
세탁기 확인하러 갔더니 십오 분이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패스 연습을 좀 더 했어요.
나도. 원.
호섭이를 만나고 나서 저는 제 세상이 이전보다 많이 넓고 다채로워졌다고 느끼는데요.
오, 좋은데?
그중 무엇보다도 축구를 비롯한 운동의 세계가 제 인생을 훨씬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게 변화시켜줬답니다.
사실 그 전까지 운동은 하기 싫은데 건강을 위해서 해야 하는 무엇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즐겁고 신나는 취미이자 더 실력을 갈고 닦고 싶은 욕심이 드는 무엇이 되었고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개운하게 깨어있는 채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었어요.
아이씨.
아마 저의 단짝과 함께 했기 때문에 축구의 운동의 매력을 알게 된 거겠죠? 하하하.
그렇지.
그래서 종종 서비에게 아주 깊은 감사함을 느껴요. 더 나이 들면 축구는 하기 힘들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할 수 있을 때까지 같이 즐겁게 달리고 싶어요.
사포를 제껴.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연습하면서 마칠게요. 저의 사포 연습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도 크고 작은 도전을 잔뜩 해보시길 바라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밟아요. I can tell you. 아, 내 정각. 아, 아파서. 또 뺏겼다. 오케이, 이제 리프팅 연습해 너. 자, 이렇게 한번.